시편 79편은 아삽의 시입니다. 기원전 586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군대가 예루살렘을 철저하게 파괴했던 그 사건을 배경으로 한 시입니다. 표제어에 언급된 아삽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그 배경으로 시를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한참 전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학자들은 이 시는 아삽이 직접 쓴 시가 아니라 예루살렘이 파괴된 이후에 아삽의 자손들이 시를 지어서 그 조상인 아삽의 이름을 붙인 것이다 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 시는 지금도 예루살렘에 가면 통곡의 벽이 있죠. 거기에서 금요일 오후에 낭송되어지는 시라고 합니다. 예루살렘에 파괴된 그 현장을 보면서 이제 이 시를 읽는 거죠. 그래서 오늘 시를 볼 때는 바벨론에 의해서 파괴된 예루살렘을 생각하면서 읽어야 하는 시입니다. 아삽은 먼저 예루살렘에 일어난 일을 묘사합니다. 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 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이방 나라들이 하나님께서 그 택하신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겠다고 약속하신 그 땅을 침략해 들어왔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 땅을 빼앗긴다는 것은 상상도 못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 땅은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업으로 주셨고 그 주신 하나님은 온 땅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이 땅을 빼앗긴다, 이 예루살렘이 무너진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상도 못한 일이었습니다. 게다가 너무나도 악한 민족 바벨론에게 빼앗긴다라는 것은 더더욱 납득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4장 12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적과 원수가 예루살렘 성문으로 들어갈 줄은 세상의 모든 왕들과 천하 모든 백성이 믿지 못하였었도다. 하나님이 계신 시온산 예루살렘을 그 어느 누구도 침략하지 못할 것이라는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던 거죠.
하지만 그들은 예루살렘의 멸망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그들은 나라를 잃었고 또 하나님을 잃은 것 같았을 것입니다. 물론 많은 사람들이 이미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이런 상황을 맞이하게 된 것이지만 하나님을 잘 따랐던 신실한 사람들에게는 굉장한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설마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을 무너지게 놔두시겠어? 라고 하는 생각을 했지만 그들은 상상도 못했던 일을 겪고 말았습니다. 이방인들은 단순히 땅만 차지하고 자치권을 가져갔던 것만은 아니고 그들은 성전을 더럽혔습니다. 성을 무너뜨렸고 하나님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성전에 있는 모든 것을 약탈해가고 부쉈습니다. 그런데 이 유다의 멸망은, 성전의 무너짐은 갑자기 일어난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미 여러 번 계속해서 그 백성들에게 경고하셨지만 사람들은 우상숭배를 멈추지 않았고 결국 하나님의 경고대로 그들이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2절과 3절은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생생하게 묘사합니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전쟁에 패배하여 죽임당한 것도 끔찍한 일이지만 2, 3절 말씀을 보니 그 죽임당한 자들이 제대로 매장당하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그냥 길거리에 죽은 시체 그대로 놓아져서 새가 와서 짐승이 와서 그 시체를 먹은 것이죠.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이 무시되었고 바벨론의 침략자들은 이것을 조롱거리로 삼았습니다. 4절에 보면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당시에는 전쟁을 하면 이 민족과 저 민족의 신들끼리 싸우는 것이다 라고 하는 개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이 유다를 무너뜨린 것은 바벨론의 신 마르둑이 이스라엘의 신 하나님을 이겼다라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조롱하는 거죠. 하나님이 너희들을 지킨다며, 하나님이 계시는 너희 성은 무너지지 않을 거라며, 거봐, 바벨론의 신 마르둑이 하나님을 이겼어. 너희의 신 아무것도 아니야. 어디 갔느냐? 너희의 신 어디 갔느냐? 이렇게 조롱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들은 반박할 수 없었겠죠. 그 눈앞에 펼쳐진 참담한 현실이 그렇게 보였고 아무리 하나님을 변호하려고 해도 조롱과 비웃음으로 돌아올 뿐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시를 지은 이 시인은 진짜 현실은 그게 아닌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실 수 없어서 이스라엘을 멸망당하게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바벨론의 신 마르둑을 이길 수 없어서 진 것이 아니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심판하시는 상황이고 바벨론을 그 심판의 도구로 쓰셨을 뿐입니다. 그래서 아삽은 이렇게 기도하죠. 5절과 7절까지 보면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간단히 말하자면 아삽이 구하는 것은 하나님, 이제 우리를 향한 노를 그치시고 주의 대적들에게, 하나님을 조롱하는 자들에게 그 노를 쏟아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신 것이 불의하다거나 하나님 너무하십니다, 나쁘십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심판의 대상을 주를 알지 못하는 민족에게 돌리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8절에 보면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동안 신실하지 못했던 것, 그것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렇게 가련하게 된 상황을 보시고 긍휼을 베풀어 달라 라고 구하는 것이죠. 바닥까지 떨어진 우리의 상태를 하나님 부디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거죠. 실제로 유다 사람들의 모든 생활은 바닥을 쳤을 것입니다. 전쟁에 패배했죠. 나라를 뺏기고 삶의 터전을 잃었고 생존조차 버거운 상황이었습니다. 사람들은 포로로 잡혀가고 남아있는 자들도 죽임을 당했습니다. 아무것도 기대할 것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 기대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알았거든요. 아, 그동안 선지자를 통하여서 회개하라는 메시지를 선포하셨지만 우리가 회개하지 않았구나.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벌하셨구나. 그러니 우리의 죄 때문에 이렇게 심판받았는데 하나님을 의지한다? 이게 그들에게도 쉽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도 의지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을 그들이 경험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럴 때가 있습니다. 상황이 계속해서 안 좋은 쪽으로 치달아갈 때, 내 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하는 것 같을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백성인 그리스도인들도 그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많은 좋은 것들, 그 은혜들 더 이상은 누리지 못하게 되는 상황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욥처럼 재물을 잃을 수도 있고 가족을 잃을 수도 있고 건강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당연하게, 너무나도 당연하게 나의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빼앗길 수 있습니다. 물론 욥의 경우는 달랐지만 때로는 그 일이 분명한 나의 죄의 결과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될까요? 하나님이 그동안 말씀으로 나에게 그거 하지 마라, 그 일 하지 마라 라고 했는데 기어코 내 욕심으로 하려 했다가 잘 안 됐을 때, 그때 여러분은 어떠한 자세로 그 어려움의 시간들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큰 잘못을 한 어린아이가 부모님을 두려워해서 숨는 것처럼 숨어버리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이 나를 위해 무엇을 해주시지 않을 것처럼 생각하면서 어떤 기대도 하지 않고, 아, 내가 하나님께 죄지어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벌하셨구나, 아, 난 이제 어떻게 할까 라고 모든 것을 포기하는 사람이 있는데, 오늘 이 시인의 이 믿음을 우리는 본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의 백성을 버리시지 않습니다. 혼내시기는 합니다. 잘못을 했으니 벌을 받는 것은 마땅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백성을 버리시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은 그들의 죄로 심판을 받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시인은 그것을 의지하고 긍휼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이 기도의 최종 목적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 기도의 최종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지금 내가 힘들어 죽겠으니까 빨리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해결해 주십시오가 기도의 목적이 아닙니다. 나를 위하여 해 주십시오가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의 목적은 무엇이 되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가 되어야 합니다. 이방 나라들이 유다의 상태를 보고 너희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조롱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조롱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그 이름을 두셨기 때문입니다.
자녀들이 잘하면 누가 함께 칭찬을 받죠? 부모가 칭찬을 받습니다. 어쩜 이렇게 자녀를 잘 키우셨어요. 부모님을 잘 보고 배웠나 봐요. 부모님이 교육을 잘 시키셨나 봐요. 자녀가 잘하면 부모님이 함께 칭송을 받습니다. 반대로 자녀가 잘못된 행동을 하면 부모가 함께 욕을 먹죠. 부모가 잘못 키워서 그렇다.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이 그런 것처럼 보이는 거죠. 유다 이 백성들을 하나님이 지키신다고 했는데 하나님 그렇게 능력 있는 신이 아니었나 보다 라고 조롱하는 이방인들의 모습. 그래서 시인은 그것을 안타까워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는 것, 하나님의 이름이 조롱받는 것, 그것을 안타까워하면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다시 그 영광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이스라엘은 주의 백성으로 합당하게 살지 못했고 그래서 언약 백성으로서 특권을 잃었지만 약속의 땅에서도 쫓겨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양입니다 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어떤 상황이 있더라도 우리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 라고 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 79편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 두 가지 교훈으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하는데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자로서 우리 죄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죄는 그저 이스라엘이 모욕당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고 하나님에 대한 모욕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 교회 다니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 우리의 죄도 나 한 사람이 잘못되는 것, 나 한 사람이 욕을 먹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어디로 이어진다고요? 하나님이 모욕당하는 상황으로 이어진다고요. 우리 많이 보잖아요. 뉴스에 보면 어느 교회 목사가 재정적인 잘못, 성적인 잘못을 했다 그러면 다 함께 모든 교회가 욕을 먹고 하나님도 모욕당하게 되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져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에 대해서 정말 민감해야 돼요. 왜냐하면 나 혼자 손가락질 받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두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삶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아, 하나님이 저 사람과 함께 하는구나, 하나님은 정말 사랑이 많으신 분이고 능력이 있으신 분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드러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보배로운 교우들의 삶을 보면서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이 선한 영향력을 받고 하나님의 이름을 함께 높일 수 있는 보배로운 교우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름을 두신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끊어지지 않는 관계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상황을 옆에서 지켜본 나라들은 너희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이었고 하나님의 양이었습니다. 여전히 그랬습니다. 예루살렘이 멸망당하는 폐허가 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심지어 그것이 내 죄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결코 주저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죄지어서 이렇구나, 부끄러워서 도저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다 라고 하지 마시고, 내 죄 때문에 벌어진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왜냐하면 여러분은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죄 때문에 이러한 어려움을 내가 만나게 되었지만 하나님이 여전히 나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를 회복시켜 주시고 여호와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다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교훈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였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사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악된 생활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며 의를 이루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드리는 기도도 최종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일하여 주시는 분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할 존재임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어떤 형편에서도 하나님 앞에 숨지 않고 긍휼을 구하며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보배로운 교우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들 가는 곳곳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흘러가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방글라데시 선교팀 오늘 귀국합니다. 오는 발걸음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 그 방글라데시 보배미션 하이스쿨을 통하여서 많은 주의 일꾼들이 세워져서 방글라데시의 복음이 점점 더 확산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의 일꾼들을 세우는데 크게 쓰임받는 보배미션 하이스쿨 될 수 있도록 또 유치원, 초등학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 성도들을 그 기도를 외면하지 마시고 들어주시고 몸이 약한 자, 병든 자 회복시켜 주시며 재정적으로 어려운 분들, 또 자녀의 문제, 가정의 문제로 기도하는 분들, 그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그 모든 문제를 가장 선한 길로 해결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그래서 간증의 주인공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것을 오늘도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